별과 행성, 외계인을 탐구할 수 있는 밀양아리랑우주천문대. 이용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이고 월요일 휴무, 입장료는 성인 4,000원, 학생 2,000원입니다. 600년 전 그려진 밀양 고분벽화에 외계인이 그려진 흔적이 있다는 사실에 흥미가 생기네요. 야간 프로그램은 30명 정원으로 인터넷 사전 예약을 추천드립니다. 거대 마젤란 망원경은 우리나라에서 공동 투자하여 칠레에서 건조 중인 245m급 망원경입니다. 주경은 지름 8.4m의 반사경 7장으로 허블 우주망원경보다 해상도가 10배나 높다고 합니다. 2029년 관측이 시작되면 한국에서도 1년에 한 달 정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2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타이탄 탐사선 미리버로에서 영상 상영을 관람합니다. 상영 시간은 시간당 3회 상영합니다. 바닥으로 보이는 원형 스크린을 통해 영상물을 관람합니다.
1.5 시스템 가동. 프로그램 로테이션. 시스템 구동 완료. 태양계 프로그램 작동.
태양계 탐사선 미리볼브에 탑승하신 탐사대원님들 반갑습니다. 현재 우리는 지구 400km 상공에서 토성의 위성 타이탄으로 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탐사의 목적은 600년 전 밀양을 방문한 타이타니언들을 만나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탐사대원분들의 성공적인 탐사를 기원합니다. 밀양 우주관측센터의 항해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잠시 후 출발하겠습니다. 3, 2, 1. 추진체 점화. 모든 엔진 상태 양호. 이번 항해를 위하여 지구밖 약 15만 킬로미터 상공에 미포 웜홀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미리보로는 웜홀을 통과하여 단시간에 목적지인 타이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곧 웜홀에 진입합니다. 웜홀 진입까지
웜홀을 통과하는 중에는 모든 시스템 조정이 불가합니다.
우리의 선원은 무사히 타이탄 상공에 도착하였습니다. 상륙을 위해 타이타니안 우주센터와 접촉을 시도합니다. 타이탄 기지, 우리는 지구에서 타이탄 탐사선 미리보로입니다. 착륙을 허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리볼브
반갑습니다. 착륙을 허가합니다.
경고, 현재 우리 우주선 뒤편으로 다수의 미확인 비행체 감지.
현재 다수의 미확인 물체가 레이더를 안전한 착륙을 위해 확인 부탁드립니다.
고래자리에서 온 야만족 오피쿠스족의 침공입니다. 타이타니안의 전 조종사는 지금 즉시 출격하여 적을 격퇴하시기 바랍니다. 미리월호는 예정대로 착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구에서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태양계를 수호하는 종족 타이타니언의 전사 티나입니다. 저는 600년 전에 여러분들의 행성에 방문하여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적이 있습니다.
지구에 대해 좋은 기억을 가지고 계셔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여러분의 친구가 되고자 생각합니다.
미리월호 친구들 안전히 착륙하시기 바랍니다.
장면의 안전을 위해 창문을 닫습니다.
후디 게임도 재미있네요. 천체망원경을 보러 4층 주 관측실, 보조 관측실로 갑니다. 비가 와서 천정돔을 열지를 못했지만 수억 원짜리 천체망원경이라고 합니다.
야간에는 천정돔을 열고 하늘 별자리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